안녕, 헬로 하이예요. 오늘은 제가 소원이랑 같이 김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. 먼저 밥이 필요하고 소원이도.
서원이도 말해.
자, 이제 김 먼저. 김은 밥으로 찢어지지 않게 한번 넣어볼게요. 잘 안 되면 이걸 살짝 살짝씩 해주세요. 두껍게 해주면 이게 잘 안 찢어질 수도 모르니까 납작하게 해주세요. 어, 변했어. 다음엔 이렇게 또 해주면 자리가 없으면 또 밥을 부어주세요. 네. 밥 남은 건 여기 밥을 또 잘 저어주세요. 잘 안 되면 어, 조금만 손을
밥을 너무 많이 하면 음, 다른 거를 넣을 수가 없으니까 조금만 넣어도 돼요.
두꺼워져요. 네, 조금이라도. 다음에 깔고 또 이 밥으로 이것도
밥을 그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.
이것도 나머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엄마. 소원. 그런데 우리 골고루 하고 엄마한테 정지해.
딱.
여러분 다 했습니다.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. 먼저 좋아하는 걸 넣을게요. 저는 당근 먼저
서원이는? 서원이도?
똑같이 해야지. 그리고 하나씩 넣어주세요. 머리 저처럼
딱.
이걸 넣어주고요. 햄을 넣어.
저희는 손을 깨끗이 닦았답니다.
맞아요. 이거는 이 정도 됐고요. 이거는 딱 두 개만 넣어요.
우엉. 다 한 개씩만 넣으면 돼요. 한 개씩.
한 개씩.
네.
자, 이제 단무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오이가 빠졌잖아.
단무지도 넣었어요?
그럼 오이 먼저.
자.
다음에 마지막 이거만 넣어주면 짜잔.
자, 이제 돌돌돌 말아주세요.
이제 도돌돌 도돌돌 말 말고 힘내걸. 아, 너무 많이 넣어서 이렇게. 짠! 여러분, 우리가 만들었어요. 지금부터 먹어볼 시간이에요.
<laughs> 둘이 똑같이 우엉이 나왔네요.
음. 음.
<laughs> 어, 어, 빼놔도 돼요.
이거는 뺄까요?
빼놓고 그냥 먹어도 돼요.
음. <laughs> 네.
둘이 통했네요. 어떻게 똑같은 게 나왔지? 어때요? 맛있어요? 네.
네, 맛있어요.
소원이 맛있어요?
응? 응.
<laughs> 자, 우리 이제 맛있게 먹을게요. 안녕.
안녕. 구독과 좋아요 꼭꼭.
<laughs> 소원이, 소원이가 얘기해보세요.
그러면 안녕. 안녕.